구독, 좋아요 해봐.
자, 이제 화 쪽에 짧게 오는 거 한번 해볼 건데요. 네. 자, 이거 이제 반 카트로 온 거지. 자, 우리가 화 쪽에 요 미는 카트를 했잖아요. 원래는 이 반 카트가 와도 원래 스윙 밀어서 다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걸렸단 말이야. 왜 그러냐면 들어올 때 이미 팔을 뻗어서 와. 그쵸? 네. 자, 항상 밀어줘야 되기 때문에 접혀 있는 상태여야 공을 밀 수 있단 말이야. 그쵸? 만약에 각을 세우지 않고 진짜 너무 많이 깎여. 그러면 어떻게 눕힐 수밖에 없어. 진짜 많이 깎이면. 그런 사람 거의 없지만. 그럼 눕혀서도 어떻게 해야 돼? 또 보내야 돼. 어. 그래서 자, 공은 항상 네, 발로 치는 건데, 그래서 이제 짧게 온 공을 할 때, 자, 요 접은 상태를 공 하나 발로 치는 거잖아요. 좀 늦게 출발해야 돼. 하나 다리 온 다음까지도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보통은 공을 놓칠까봐 가면서 이제 피기 시작한단 말이야. 그쵸? 접은 상태 유지해서, 그렇죠. 자, 접은 상태 유지. 그렇죠. 그러면 조금 더 공을, 네. 자, 이 위치 잡아주고, 자, 지금도 뭐냐면 반응 속도 느려. 뭔지 알죠? 어. 자, 공 보고 가도 안 늦는 건데. 그렇죠, 그렇죠. 제 라켓을 봐야 박자를 맞출 수 있다고 했죠. 얘를 피든 안 피든 스윙은 어차피 이상해도 공은 들어와. 요 박자를 못 맞춰서 미스하는 거지. 그렇죠. 스윙이 완벽하지 않더라도, 네, 제 라켓을 미리 봐서 공 위치랑 속도를 맞추면 공은 미스 없이 보낼 수 있어요. 자, 제가 조금 더 깎았거든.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야. 확실하게 보통은 이게 제가 많이는 안 깎았는데 많이 안 깎았어도 대부분 걸려서 미스를 많이 해. 평상시에는 그냥 제자리 했을 땐 다 들어올 수 있는 공들인데, 그래서 요게 이제 아, 중요한 거예요. 공 위치, 네, 하나, 둘, 네. 요즘 어색해. 네, 요 미는 걸 하려면, 자, 앞으로 와보실게요. 자, 맞고 떨어지면 이 뒤로 당기는 거 언제 해야 되냐? 뒤로 다 도착했을 때까지도 아직 여기 있어야 되고, 이 상태에서 공이 아직 맞고 아직 안 떨어졌어. 자, 맞고 이제 떨어질 때, 맞고 뜨면 그때 당겨야 돼. 그 다음 떨어지면 밀어야 돼. 자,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맞고, 그렇죠. 이렇게, 자, 맞고, 그렇죠. 그래서 뒤로 약간 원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원, 원, 원.
자, 어깨 빼고, 자, 힘 빼보세요. 힘 빼보세요. 원. 자, 이렇게 준비했다. 원, 원, 뒤로 원, 그 다음에 스윙. 자, 이렇게 한다고 해서 뒤로 팔을 당겼다고 해서 뒤로 나가진 않았어. 팔꿈치가. 그쵸? 팔이 옆으로 간 것도 아니고 내 몸 앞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진 거야. 이렇게. 자, 힘 더 빼야 돼. 힘 더 빼야 돼. 어깨 더 빼야 돼. 하나, 둘, 어떤 공이든, 자, 임팩트를 하는 것도 힘을 빼셔야 되고, 스윙하는 것도 힘을 빼야 되고. 다시. 자, 공이 맞고 왔다. 자, 뒤로 원. 자, 확실하게 원 만들어줘. 응. 뒤로 원. 그렇죠. 자, 더 들어와 계신 상태에서. 네, 자, 확실하게 원. 네, 이게 왜냐면 원을 만든 이유는 뭐냐면 원 만든 상태에서 멈추지 않고 바로 출발하려고 원을 그리는 거예요. 근데 그냥 뒤로만 가면 또 멈추게 돼. 그럼 임팩트 속도가 또 안 나와. 어. 이게 잡아놓고 이게 뻣뻣하게 돼버린단 말이야. 공을 치게 되고. 원. 그렇죠. 원. 뒤로. 자, 확실하게 만들어, 확실하게. 요게 잘 안 되잖아. 여기 힘 들어가 있는 거야. 어, 더, 더 뒤로, 더 이렇게 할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뒤로 동그라미. 뒤로 동그라미. 그렇죠. 뒤로, 그렇죠. 뒤로. 다시 좀 빠른 것 같아. 자, 뒤로. 그렇죠. 뒤로. 잠시만요. 자, 어, 맞아. 타이밍이 안 맞는 거야. 잠깐만요. 나도 헷갈리네. 아, 떨어질 때, 떨어질 때, 하나, 둘. 자, 맞고, 하나, 둘, 자, 앞으로 더 들어오셔야 돼. 자, 더 들어와야 돼, 더 들어와야 돼. 그렇죠. 상체가 앞으로 들어온다는 거는 상체가 테이블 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뒤로. 잘했어요. 그러니까 요 연결 동작이 안 끊어지게 하실 거야. 뒤로, 그렇지. 뒤로 원, 그렇죠. 뒤로 원, 그렇죠. 뒤로 원, 그렇죠. 공 뒤로 원, 그렇죠. 뒤로 원, 그렇죠. 뒤로 원, 상체 계속 앞에, 체중 앞에, 그렇죠. 뒤로 원, 자, 어깨 힘 빼고, 자, 한번 푸시고. 자. 그래서 짧은 공을 처리할 때는, 자, 라켓을 내 앞에 들고는 있지만 펴서 있는 건 아니라는 거. 앞에 들어와서 또 뒤로, 뒤로. 괜찮아, 괜찮아요. 또, 자, 이런 거 이제 공 위치를 못 잡은 거야. 쭉, 잘했어요. 뒤로, 잘했어요. 뒤로, 그렇지. 요 뒤로 언제 뺄 건지, 요, 아, 이거 앞으로 핀 거야. 그치, 그치. 그래서 반대로 앞으로 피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접으면서 가야 도착했을 때는 밀 수 있는 거지. 어.
내 몸 앞에서 접고, 그렇지. 그래서 아까 리시브 할 때도 공이 들어오는 왔지만 공을 내가 보낸 느낌이 없었거든요. 박자. 자, 제 라켓 보셔야 돼. 박자. 준. 그렇지. 박자. 자, 공 보고 들어와야 돼요. 알고 있으니까. 그렇지. 미리 들어오게 되지. 어디 왔는지도 안 보고. 박자. 그렇죠. 박자. 잘했어요. 박자. 아까보다 그래도 공이 낮게 조금 밖으로 흘러나온 느낌이 있거든. 근데 우리가 리시브를 화쪽이 이것밖에 할 수가 없어. 음, 왜냐면 회전으로 와도 이렇게밖에 못해요. 우리가 늦기 때문에 칠 수가 없어. 친다는 건 내가 미리 가서 준비하고 있어야 칠 수 있는 건데 되게 리시브는 미리 가서 칠 수가 없잖아요. 준비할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어떻게든 네, 자, 이런 게 이제 먼저 발 뻗은 거. 마음이 급하지. 내가 좀 서브를 빨리 넣었단 말이야. 자, 어디 보고 있어야 돼? 제 라켓 계속 보고 있어야 되지? 그렇죠. 뒤로 잘했어요. 또 뒤로는 당기지만 항상 어, 라켓은 내 몸 앞에 있어요. 그렇지, 잘했어요. 둘. 그래서 요 라켓 각은 우리가 세워서 항상 리시브는 미리 한 가지 정해놔야 된다 했잖아. 그래서 백 쪽에서는 이제 확률로 반카트 반회전을 대비해서 반 내려가는 걸 생각했고, 화 쪽은 거진 반카트 반회전이나 너클이 많기 때문에 사십오 도 각으로 무조건 미리 정해놔야 돼. 안 그러면 즉흥적으로 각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상태면 웬만한 반카트는 다 들어가지니까, 네, 이렇게 내 스윙만 할 수 있으면, 네, 이것도 약간 핀 거야. 근데 만약 반카트로 하는데 걸렸다. 그럼 내가 미리 피고 들어가서 어떻게 돼? 툭 하고 되니까 걸린 거야. 네. 선의 공이 많이 깎여서 걸린 게 아니라, 그렇죠. 자, 지금 카트 서브 내가 넣었단 말이에요. 그렇죠. 요 공들을 다 내 스윙으로 이긴다 생각을 해야지 공 변화에 맞춰 다 라켓각을 바꿀 수 없어. 좋아요, 좋아요. 지금 제가 지금 반카트 넣고 있거든요. 많이 깎았어요, 지금. 응. 응, 안 걸려요. 내 스윙에서 공만 이기면, 네, 좋아요. 공을 못 봐서 조금 늦게 오긴 했었지. 어, 그게 문제지. 요 스윙은 내가 충분히 혼자 연습해서 만들 수 있거든. 응. 요 정도만 해도 훌륭하죠. 그래서 요 포핸드가 게임할 때 제일 어렵잖아요. 짧게 오는 게. 다리도 움직여야 되고 막 마음은 급하고 공은 늦게 보고, 하지만 늦게 보고 출발하는 게 더 박자는 잘 맞아요. 늦을수록 자, 요걸 습관을 들여야 돼. 내 스윙을 보내서 공을 이겨야 되기 때문에. 그러면 요렇게 너클로 오더라도, 자, 요게 이제 치는 경우가 많이 생겨. 특히 이제 너클 공에서 더 당겨서 기다리고 데리고 가줘야 돼. 공이 안 깎일수록, 그렇죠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잘하고 있는데 조금 이제 스윙을 조금 더 많이 보내줄 수 없는 이유가 요걸 이제 기역자, 니은자를 못 만들어서. 왜냐면 몸이 화쪽에 짧게 오면 대부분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. 그냥 각을 만들려면 몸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출발을 해. 각을 일자가 안 되니까. 원래는 정면 본 상태로 몸이 공 뒤로 와야 되잖아. 그쵸? 근데 지금 점점점 어떻게 돼? 네, 이 각을 못 잡으니까, 니은을 못 잡으니까 들 잡고 여기서 몸만 틀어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 공을 보낼 수가 없죠. 스윙 길이를. 좌우로 움직이게 되지. 자, 니은자 만들고, 니은자 만들 때는, 네, 그렇죠. 네, 요 손가락들로만 다 잡아주고, 공간이 여기 조금 생기죠. 이 상태가 니은이 된 상태로 몸이 요 공 뒤에 와야 돼. 화 쪽에 와야 돼. 근데 보통은 백드라이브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스윙 길이를 더 할 수가 없지. 여기 와서 밀어줘야 되죠. 몸이 화 쪽으로 와서. 자, 니은, 그렇죠. 접어서 니은, 그렇죠. 접어서 니은. 자, 반속도 느린 거. 임팩트 보고. 자, 접어서 니은, 니은. 그래서 요 반응 속도는 뭐냐면 앞으로 들어오는 반응 속도가 아니라 밟히는 반응 속도. 왜냐? 공 이쪽으로 오는 건 알았지만 미리 들어올 수는 없어요. 왜냐? 화쪽은 화쪽이고 짧긴 짧은데 얼만큼 짧은지 얼만큼 화쪽인지를 모르거든. 그래서 약간 반박자 늦게 낙하지점 보고 그때 뛰어 들어오는 게 더 빨라요. 근데 지금 어딘지 확실하게 모르는 상태로 그냥 일단 들어오고 본단 말이야. 네. 오히려 반박자 늦게 출발하는 게 내 순발력, 제자리 뛰기를 하고, 그렇죠. 요게 더 잘 맞고 더 빨리 들어오시는 길이야. 근데 아무래도 앞으로 바로 오면 걸어 들어오는 거거든. 근데 제자리에 뛰게 되면 뛰어 들어오기 때문에 힘도 많이 모이고 준비도 빨라져요. 자, 제자리 뛰기, 제자리, 그렇죠. 제자리, 그렇죠. 그 다음은 앞으로 밀어주고. 이 코스는, 코스도 우리가 일백적으로 잡아주기로 한 거였었던 거고, 무조건 미리 정해놓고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. 그래서 백 쪽으로 길게 오면 백 쪽이었던 거고, 화로 짧게 와도 백 쪽, 요렇게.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백 쪽으로 주고 백 쪽 지키려고 요 공식을 이제 외웠던 거예요. 요렇게 해서 연습. 수고하셨습니다.